안녕하세요. 금일 국내 증시 시황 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대주주 양도세 기준을 10억 원으로 낮추는 방안이 다시 추진이 되고 있는데요. 민주당 진성준 의원이 굉장히 강력하게 주도하고 있는 부분인데, 아무리 좋게 이해를 해보려고 해도 사실 굉장히 이해하기 어려운 법안이 아닌가, 이와 같은 생각이 듭니다. 지금 양도세 뿐만 아니라 증권 거래세 인상, 배당소득 분리과세 축소까지 네, 더해지면서 시장의 투자 심리가 상당히 위축되고 있는 구간이다. 네, 그러나 이와 같은 증시의 단기적인 악재에도 불구하고 우리 증시는 여전히 강한 상승의 폭을 가지고 있다. 네, 먼저 코스피 4시간 차트를 보시면 이 자리 상승이 시작이 되었고요. 네, 3220포인트를 하방 이탈하면서 플랫 조정의 가능성이 열리게 되었다. 네, 이 부분은 나스닥과 함께 유기적으로 보았어야 하는 흐름이 되는데, 이 자리가 4파 삼각수렴이 되면서, 1, 2, 3에서 4파 삼각수렴, 5파동 절단의 패턴으로 1파 값을 만들고, W 직전 상승이 X파가 되면서, Y파 패턴으로 2파동 조정이 이어지는 것으로 볼 수가 있다. 네, 이번 조정은 이번 주 내로 끝이 난다라고 보고 있고요. 네, 제가 생각하기에는, 화요일과 수요일 사이부터는 미증시의 반등과 함께 다시 한번 우상향 추세가 나갈 수 있다고 바라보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번 상승은 지난 1파동의 상승이 4월부터 7월 말까지 진행이 되었다면 대략 두달 반에서 3개월의 시간이 되죠. 네, 추후에 진행되는 3파동 상승 역시 3개월 이상 진행이 될 것으로 바라보고 있습니다. 네, 올해 연말까지 지속적인 유동성 장사가 펼쳐지게 될 것이고요. 네, 이와 같은 와이파이 형태는 첫 번째 3,100 포인트에서 반등을 기대할 수 있다. 두 번째 추가적인 조정이 진행이 되더라도 3,000 포인트는 지킬 확률이 높다. 네, 이와 같이 바라보고 있습니다. 네, 이번 한주 여러 가지 영상들을 통해 네, 구독자님들이 궁금하신 부분들 답변을 드릴 예정이고요. 궁금하신 종목 댓글로 남겨주시면 영상 업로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카카오페이입니다. 네, 첫 번째 시세 분출이 진행이 되었고요. 최근 구간 이 자리 첫 번째 반등 이후 전저점을 이탈함과 동시에 세 번째 조정 파동에 컨펌이 이루어졌다. 정석적인 지그재그 조정으로 볼 수가 있고요. 네, 최근 구간 멤버시 영상을 통해 다시 한번 반등이 나가는 자리다. 네, 말씀드렸던 위치에서 단기 20%의 상승이 진행이 되었는데요. 네, 이번 대주주 양도세 기준에 대한 발표가 아니었다면, 네, 이와 같은 되돌림조차 주지 않고 빠른 상승이 나갈 수 있었을 것입니다. 네, 그러나 현재 구간 앞전 상승 파동에 대한 가격적인 조정이 이어지고 있는 구간인데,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카카오페이 다시 한번 상승 추세로 이어질 수 있다. 네, 지금부터 손절 라인은 57,300원이 되고요. 상승의 시가를 기준점으로 다시 한번 추가적인 3파동 상승을 기대할 수 있다. 8월 말까지 추세가 이어질 수 있다고 바라보고 있고요. 1차 목표가 74,400원, 2차 84,700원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카카오입니다. 동일하게 앞전 상승파동에 대해 W, X, Y파 패턴으로 쇠기형의 돌파 상승을 기대할 수 있다. 네, 이와 같은 쇠경의 돌파를 확인함과 동시에 매수 진행을 하였고요. 네, 9%의 상승이 진행된 다음 현재 되돌림이 이어지고 있는 구간입니다. 네, 현재 모양을 보시면 쇠경의 돌파는 이루어졌다. 재차락하는 리스크를 벗어나기 위해서 54,000원을 손절 라인으로 설정하실 수가 있고요. 네, 단기적인 되돌림 이후 다시 한번 상승 반전하는 양봉 캔들이 출현하게 된다면 직전 고점의 돌파는 3파동 상승의 컨펌을 이뤄내게 된다. 네, 이에 따라 매도 목표가는 62,000원이 되고요. 네, 연말까지 다시 한번 직전 고점의 돌파를 도전하는 종목이 된다. 카카오뱅크 날차트입니다. 네, 해당 종목은 긴 시간 수렴으로 이어지는 종목임을 말씀을 드리면서 네, 미증시의 조정파 종결, 우리 증시의 조정파 종결 동일하게 4월 7일에 자리에서 첫 번째 상승이 진행이 되었다. 복합 조정 종결이죠. 단기 상승은 임펄스의 형태로서 1, 2, 3 복합 조정 4파동 이후 5파동 연장의 패턴으로 단기 상승 임펄스가 하나의 파동으로서 완성이 되었다. 이 자리부터는 이제 조정을 봐야 하는 자리가 되고. 첫 번째 반등은 접속파 X로서 총 3파동의 조정 국면에서 하나의 거짓 반등, 불트랩으로서 작용을 하였다. 네, 이번 구간 가격적으로는 25,400원 선까지 추가적인 조정의 폭이 열려 있다. 이와 네, 같은 가격은 염두에 두대 네, 이번 구간 다시 한번 반등이 진행이 되면서 25,400원을 딛고 올라가든 또는 27,000원에서 곧바로 상승이 나가든지 간에 8월 말, 9월에는 다시 한번 3만 원의 가격을 볼수 있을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일봉상 은봉캔들이 한개 정도 더 형성되는 부분을 추가적인 조정 리스크로 염두에 두되, 다만 이번 국면 매도가 아니라 매수로서 대응하시는 것이 보다 합리적인 대응 방법이 되겠다. 네 지수의 상승이 진행되면 개별주들 역시 다시 한번 강한 상승이 이어지게 될 것이고요. 네 이번 구간 불안감과 어려움을 느끼시는 투자자분들이 많으실 텐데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증시 굉장히 강한 상승이 나갈 수 있는 시장이다. 네, 시장에 대한 기대감을 갖길 바라고요. 네, 금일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But it's too late now. I And how careless we yeah. All day and all night, we'd stay up, it felt so right. We were so young, we were so dumb, we would get drunk and then hook up. We we Okay, we were alright, staying awake till the sunrise. We were in love, couldn't stop us like a good drug yeah. never run. We enough. hook up in my car, driving so far, play your guitar, you'd show me your heart let down our guards, think with our hearts, stare at the stars. We would never apart. Drinking too young, way too much fun.